한 시, 두 시, 세 시. 아, 아니 한 시, 두 시, 세 시 그 연습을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조금 알 것 같아. 근데 이거 말고도 파크 골프에서 정말 중요한 게 분명히 뭐가 있을 것 같아요. 프로님.
네.
중요한 게 뭐가 더 있을까요? 이게 별거 아니다 하고 놓친 게 뭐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별거 아닌 건데 중요한 게 있죠.
어, 뭘까요?
네, 볼의 위치예요.
볼 놓는 위치라 그러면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중앙에 놔라. 중앙 맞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제 파크골프를 라운드를 할 때는 그 티박스를 이용할 때는 반드시 티를 놓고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응, 응, 응. 티 안 나도 벌타가 있죠. 어.
네, 골, 일반 골프에서는 티를 안 놓고 해도 관계는 없었는데 파크 골프에서는 규칙이 반드시 티를 놓고 티박스는 티를 놓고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 파크 골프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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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럼 반드시 티를 놔야 되기 때문에 요거 팁을 정확히 알아야 되겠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정도네요. 예.
보통 이 정도의 티 높이를 이용해서 공을 놓고 플레이를 하는데 바닥에 놨을 때보다 티의 높이가 어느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네, 볼의 위치가 보통 바닥에 놓을 때보다는 위치가 조금 더 왼쪽으로 옮겨질 수, 옮겨 놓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음. 떴어요. 네. 어. 응. 응. 아. 여기 티가 없으면 이렇게 중앙에 놔야 되는데 높아지니까 약간 왼쪽에 놔야지 맞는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어, 우리 보통 바닥에 놓을 때는 그냥 옆에서 바로 칠 수 있는 상태가 되지만은 티를 놨을 때는 볼의 위치가, 볼의 위치가 헤드 면보다 맞는 면보다 높아지기 때문에 공의 위치가 조금 더 왼쪽으로, 왜냐하면 그 스윙을 하다 보면은 클럽, 클럽 헤드가 그 진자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그 바닥면을 지나서 올라가는 위치에 놓고 플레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볼의 위치는 좀 더 내 몸의 중심보다 왼쪽에 놓고 플레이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그렇죠. 중앙에 놨을 때. 어. <gasps> 음. 음. 그러네. 어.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네, 네네.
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 요만큼 요만큼. 근데 결과가 아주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음.
예. 바닥에 놓고 칠 때보다 티에다 놓고 칠 때는 볼의 위치를 평소보다 약간
네. 음. 아.
내 몸 중심보다 어, 이 위치에 가운데 놓고 치면 밑을 찍혀, 찍혀 맞을 수 있거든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왼쪽에 놓고 치시면은 이 헤드가 진입을 하면서 약간 올라가는 위치에서 진입을 하면서 올라가는 위치, 바닥에서 올라가는 위치에서 맞을 수 있도록 공의 위치를 왼쪽에 놓고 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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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